오늘부터 묵상할 말씀은 하박국서입니다. 하박국서 1장 말씀 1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악에 대한 심판이 없는 것을 항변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예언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말씀이다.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오늘부터 묵상할 하박국서의 저자인 하박국 이름의 뜻은 껴안다, 포옹하다 또는 손을 모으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연구하는 자들은 하박국이 자기 백성을 위로하고 껴안는 사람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하박국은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의 문제를 껴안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박국 선지자가 기록한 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구원의 도에 대한 기본적인 가르침이 되었고 16세기에 루터가 일으킨 종교개혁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하박국의 이러한 메시지는 역사 가운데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주의 말씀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하박국 선지자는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으로 강한 그의 믿음을 엿볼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큰 도전을 주는 메시지이죠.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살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이죠. 찬송으로도 불리우는 이 성경 구절로 유명한 선지자 하박국은 주전 7세기 말에 부패한 유다 사회의 만연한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아무런 심판을 하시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항변하듯 묻습니다. 하박국서는 하나님과 하박국 선지자의 이렇게 대화 형태로 선지자가 질문하고 하나님이 대답하는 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은 크게 두 가지 질문을 하는데, 첫째 질문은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지 않고 어느 때까지 버려두시겠느냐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의 폭정으로 인해서 백성들은 무자비하게 압제당하고 있었고 하박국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통치 계급의 강포함에 대하여 외쳐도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구해주지 않으시는지를 질문합니다. 나라의 약탈과 폭력이 난무하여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도록 불의가 판을 치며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 협박하여도 율법에 따라 시행되던 공의가 시행되지 못하는 이 일에 대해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탄원하듯 질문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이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지 않음에 대해서 확실한 뜻을 알고자 질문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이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께 묻고 대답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유다 나라가 징계를 받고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이 지도층에 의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온전하게 시행되지 못하는 것처럼 오늘날 세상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악한 법들이 점점 더 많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야말로 하박국 같은 선지자의 외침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한 예로 우리나라에서도 2015년부터 시작한 동성애 퀴어 축제에 대하여 반대 통합 국민대회를 열어서 그 일을 제어하고 있잖아요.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동성결혼 합법화나 차별금지법 등이 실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에 기독교인 개개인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가정과 직장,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불의와 폭력이 있습니까? 그때 세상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 주께 부르짖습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이해되지 않을 때 그분의 뜻을 알고자 나는 기도에 집중하나요? 두 번째 단락, 항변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민족들을 눈여겨보아라. 놀라고 질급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그 일을 벌이겠다. 너희가 듣고도 도저히 믿지 못할 일을 벌이겠다. 이제 내가 바빌로니아 사람을 일으키겠다. 그들은 사납고 성급한 민족이어서 천하를 주름잡고 돌아다니며 남들이 사는 곳을 제 것처럼 차지할 것이다. 그들은 두렵고 무서운 백성이다. 자기들이 하는 것만이 정의라고 생각하고 자기들의 권위만을 내세우는 자들이다. 그들이 부리는 말은 표범보다 날쌔고 해거름에 나타나는 굶주린 늑대보다도 사납다. 그들의 기병은 쏜살같이 달린다. 먼 곳에서 그렇게 달려온다. 먹이를 덮치는 독수리처럼 날쌔게 날아온다.
그들은 폭력을 휘두르러 오는데 폭력을 앞세우고 와서 포로를 모래알처럼 많이 사로잡아 갈 것이다. 그들은 왕들을 업신여기고 통치자들을 비웃을 것이다. 견고한 성도 모두 우습게 여기고 흙 언덕을 쌓아서 그 성들을 점령할 것이다. 그러나 제 힘이 곧 하나님이라고 여기는 이 죄인들도 마침내 바람처럼 사라져서 없어질 것이다. 하박국의 질문에 하나님은 사납고 성급한 민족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심판을 하실 것이라고 대답하십니다. 이 일에 백성들이 놀라고 질겁할 정도로 믿지 못할 강력한 심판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유다를 심판할 바벨론 사람들은 주전 625년에 니느웨를 점령하여 갈대아 왕조를 세우고 느부갓네살에 이르러서는 바벨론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두렵고 무서운 민족으로 사람을 심판하거나 다스리는 통치권이 자신에게로부터 비롯되었다고 착각하고 포악하고 혹독하게 이스라엘을 비롯한 많은 열국들을 지배하고 다스렸습니다. 그들이 부리는 말은 표범보다 날쌔고 해질 무렵의 늑대보다 사납습니다. 기병은 쏜살같이 달려 공격하며 멀리서 날아와 먹이를 덮치는 독수리처럼 날쌔게 달려듭니다. 폭력을 휘둘러 포로를 모래알처럼 많이 사로잡아 갈 것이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심판에 대하여 들려주십니다. 바벨론 군사들은 왕들을 업신여기고 견고한 성일지라도 우습게 여기며 점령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자신들의 힘이 하나님이라며 스스로 높이는 교만으로 인하여 그들 역시 마침내 바람처럼 멸망당할 것이라 하십니다. 아무리 큰 세력의 강대국일지라도 세상 역사를 선하신 뜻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이죠. 하박국은 하나님의 이 대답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어 또 다른 질문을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가진 재능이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임을 믿습니까? 하나님 주신 것으로 어떻게 주께 영광을 돌리고 있나요? 강한 힘을 받은 바벨론처럼 자신의 유익만 구하는 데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이 어둡고 무거운 소식이 전해지지 않는 날들이 없습니다. 기도해야 될 내용들이 수없이 많지만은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러한 불의를 껴안고 하나님 정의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큰 힘이 없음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이때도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시대와 별다르지 않음을 느끼기에 힘을 다하여 주님 앞에 서 있기를 힘쓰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쓰실만 하시면은 힘주시고 주의 뜻을 힘있게 전함으로 여러 생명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